아, 이게 어두워서. 이거 짠해야지. 자, 유정아, 짠. 짠, 엄마 짠해줘. 음, 불고기잖아. 좀 맵다?
그렇지, 그죠? 응.
잘 먹네, 유정이. 뽀뽀, 뽀뽀 해줄 거야, 아빠?
이거 자꾸 먹어야 돼.
유정이 배고파요? 밥 먹을까요? 유정아, 유정아. 어, 시골 집된장 그 느낌이다. 된장 소스.
아니에요.
간장 소스 맞아요. 보글보글 생태찌개입니다. 아침에는 따끈따끈 생태찌개를 먹어요. 와, 국물이 엄청 얼큰하겠다. 어, 잘했어, 잘했어. 생태알 가득 들어있어요. 생태알이랑 무, 무, 두부, 두부가 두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살이 오동통 실해요. 살들이 탱글탱글하네. 아, 투명해, 투명해. 오, 이 살들 봐요. 완전 맛있겠다. 여기는 생태 머리. 생, 어, 생태 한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알, 알이 가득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고니, 고니, 고니에 콩나물도 들어가 있고. 오. 자, 아들 살. 문화재 입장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바다가 이렇게 펼쳐져. 입장료입니다. 달에요. 차를 마실 수 있는. 저 동전 넣는다 보다. 바구니 속에 들어가야 되나 봐, 동전이. 자, 성호 일로 와. 싫어? 고양이. 음, 복돼지 하나 샀습니다. 아, 이쁘라. 아, 그렇게 귀엽다.
아, 파도! 파도 온다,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아우, 파도. 파도가 세다. 얼굴이 커피잔 모양이다. 인형 만드는 곳이다. 인형. 귀엽다. 이 빨간 머리 애니다. 도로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입니다. 장인 쓰는 날이에요. 불티나게 도넛이 팔리네. 불티나 도넛인데요. 사람들이 줄 서서 먹, 사고 있어요. 감자 무시비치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려요. 음. 하나 남았어요. 뭘로 사? 순한 맛? 이 닭강정. 윤기가 짜르르르 반짝반짝 빛난다. 음, 맛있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 무서워? 네. 저 용감한데?
안 무서운가 봐. 아, 귀여워요. 와, 시원하겠다. 아, 아. 대게다. 대게. 어머, 얘네 불 튀기는 것 봐.
양식은 양식은 이게 바닥에 생각해. 이거 양식이거든?
저긴 사만 원이라고 했는데.
응? 이거 자연산이야, 이거는? 자연산?
아, 어머머머. 어머, 요.
육만 원? 키로에 육만 원? 싸네? 그래, 그렇게 주세요, 그럼.
광어회입니다. 유정, 유정이 침 줄줄 흘려?
네.
응? 맛있을 것 같지? 이 때깔 봐, 광어 때깔.
방향.
어? 한 점 하실래요?
고기 너무 허해.
점심을 안 먹었어.
음.
맛있어, 안녕. 응.
담을까 말까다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승우, 승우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뭐?
음.
들고. 젓갈질 하네.
음. 이야.
어?
음.
젓갈질 하네.
잘했다, 생각.
잘하네. 그래, 그렇게 해도 되겠다.
<laughs> 그렇지.
음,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너무 빨리 먹는다. <laughs> 대박이 좋아해?
여기도 많이 줄인가 보다. 사람 계속 들어온다.
어, 여기 오늘이 대, 연휴잖아. 귀여워.
이야. <laughs> 우리 혼자, 그렇지? 그래서 손 이렇게 후루. 아빠처럼 봐봐. 응, 그렇지.
누나 먹는 것 봐.
응.
얼마나 잘 먹어.
응. 그렇지. 어이. <laughs> 응.
<laughs> 잘 먹어. 진짜 맛있게 먹어.
야, 연식이다, 야. <laughs> 왜 그래?
아니야. 음. 모래를 걷지 않으려고 해서. 불꽃, 아, 이쁘다, 유정아.
응, 잘하네. 이거 흔들어봐. 움직여봐.
몇 개야? 어?
난 파?
음, 음,
난 네. 아니,
승우, 조심해. 뜨거워.
물치 안에 있는 거라고? 물좀 넣어줘. 어, 한번 국물 맛을 봐봐, 살짝. 갈매기도. 좀 더?
가리, 가리고.
조금만 더 줘.
고춧가루, 어, 조금만 넣어줘. 됐어, 됐어.
한번 딱 좀 시켜줄게, 정아.
네, 뽀로로. 들어줘. 저기 순대 하나만 들어주세요. 오, 그렇지. 맛있겠다. 안 나오네. <laughs> 그렇지. 잘하네, 승우.
얼큰해 밥을 말았어요. 여기서 먹어봐. 그렇지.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yeah, I'll tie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happens. Pass me the mic and I'll show you with action.
김여정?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응? 애기들. 애기도 있어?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do something that you can never ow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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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프탑이 있었네요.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와, 루프탑 view도 장난 아니다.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와, 루프탑이 더 좋은데? 예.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give me all the scars, I'm a human being. Cover them with tattoos so you can't see. Knew it from the start, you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